예, 인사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저에게 주어진 시간이 그렇게 많진 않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컴팩트하게 <laughs> 압축적으로 한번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는 이런 사람이고요. 이제 메가스터디 학원 지금 재수종합반에서 강의를 하고 있고, 어, 입성 후에 강의평가 일 위를 한 번도 놓치지 않았습니다. 이제 서초를 비롯한 어, 노량진, 평촌, 분당 등등에서 계속 강의를 해왔었고요. 어, 제 이름을 혹시 들어본 적이 있으시다면 요 교재를 이제 활용해 보셨다면 요 교재들의 저자이고요. 어, 이제 수만이를 비롯한 각종 이제, 어, 이제 입시 카페에 제 이름을 검색하시면 어, 항상 이제 모의평가 날, 수능 날 가장 빨리 총평을 올리는 강사이고요. 음, 그리고 이제 시대인재 학원에서도 저와 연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laughs> 이제 설명회가 있을 때 제 총평을 읽어보라라는 말이 돌고 있다는 걸 제가 알아서 올해부터는 로물콘 카페에도 <laughs> 음, 제가 이제, 어, 총평을 올리고 있습니다. 요거는 제 올해 이제 수강생들을 대상으로 한 수강평들이고요. 이제 보시다시피 요 말만 봐도 제 강의의 특징이나 이런 것들이 보이실 거예요. 정통 독해력의 중요성, 뭐 여기 보면 사고 분석, 이제 뭐 이해의 깊이 이런 것들을 봤을 때 저 같은 경우는 뭐 우리 국어라는 과목이 참 그렇지 않습니까? 어떻게 하면 도대체 성적을 올릴 수 있지? 이게 좀 과하게 말하면 아, 내 영혼을 팔아서라도 우리의 국어 성적 올리고 싶다라는 말이 나올 정도로 굉장히 국어 성적 올리는 게 쉽지 않은 일이라는 건 우리 학부모님들께서도 잘 알고 있으실 겁니다. 특히 올해 수능이 굉장히 어려웠잖아요. 음, 지금 이 년 단위로 한 번씩 흔히 말하는 불수능 국어가 출제되고 있죠. 만점 표준 점수가 백오십 점 가까이 이르는, 이 백오십 점 가까이 이른단 말은 이제 잘 아시겠지만 일 등급 컷이 팔십사 점, 팔십오 점 정도에서 형성되면 만점 표준 점수가 백오십 점으로 형성되거든요. 마흔다섯 문제 중에 일곱 문제를 틀려도 일 등급이 가능할 정도로, 그 일 등급이 일곱 개를 틀려도 어, 사 퍼센트 안에 드는 정도가 된다고 하니 굉장히 어렵게 출제되는데, 뭐 요거는 이제 제 올해 아이들 성과를 지금 다 이렇게 지금 실제로 온 연락들을 기준으로 지금 제가 이렇게 편집해서 갖다 놨고요. 다 인쇄가 되어 있기 때문에 한번 확인을 해보시면 되는데 좀 등급별로 다양하게 가져왔어요. 예를 들면 여기에 뭐 지금 구십육 점 맞아온 친구, 여기는 지금 일 등급 맞아온 친구들. 근데 이 친구들의 특징이 공통 과목은 거의 틀려오지는 않았다라는 것들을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 여기 같은 경우도 이제 성적이 많이 오른 친구들이에요. 사, 오 등급 주로 받던 친구들이 수능 날은 이 등급을 이렇게 받아오거나, 여기 같은 경우에도 이제 구월 모의 평가 때 사실 조금 더 잘 봤던 친구들도 제가 가져왔어요. 음, 유월 모의 평가에 비해 구월 모의 평가가 압도적으로 성적이 잘 나와서 좀 구월 모의 평가 때 기대를 했다가 아무래도 이제 수능 국어가 어려우면 그 특유의 긴장감, 어려울 때 약간 조금 헤매는 경우들, 이런 경우도 있다 보니까 좀 육, 구평에 비해서 조금 아쉬운 결과도 있긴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성적이 오르는 데 있어서는 전혀 문제가 없었던 이런 사례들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뭐 올해 수능 국어는 이랬다라는 거 다시 비문학이 엄청 어려워졌어요. 음, 비문학이 원래 이제 삼 년 전만 하더라도 이제 정부의 개입으로 많이 쉬워졌었거든요. 확실히 많이 쉬워졌었어요. 근데 한 시간이 지날수록 어 그래도 비문학에 좀 힘을 주네? 이런 느낌이었다가 이번 수능 때 확연히 다시 어렵게 출제돼서 특히 올해 육 평이나 구 평이 비문학이 어렵지 않았거든요. 근데 그럼 우리 수험생들은 육 평, 구 평의 출제 기준만 믿고 비문학? 별로 안 어렵네. 실제로 재수종합반에서요, 마지막 학기에 강의를 하는데 애들이 비문학 수업을 잘 안 들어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누구 수업이든 안 들어가는 거예요. 왜냐? 육 평, 구 평은 비문학이 어렵지 않았으니까 어 이거 이건 내가 할 수 있겠는데? 문학이 어려웠으니까 문학 수업은 또 박 터지게 들어와요. 근데 막상 수능은 아, 사실 평가원 이러면 안 되거든요. 사실 평가원은 육 평, 구 평의 존재 이유를 생각하면 당연히 육 평, 구 평의 출제 경향을 이어서 그대로 보여줘야 아, 올해 이런 식으로 출제하겠다 예고편인 시험을 가지고 당연히 본편이 나와야 되는데 본편은 이제 반전이었던 거죠. 음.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꾸준히 사고하고 스스로 생각하고 글을 읽으면서 이해하는 이런 힘을 잘 기른 친구들한테는 아까 제가 이제 학생들 성적 결과 나온 거 보셨으면 거기에 이제 내용들을 보면 어 확실히 비문학은 거의 틀려오지 않고 문학도 해봤자 한두 개, 그리고 비문학을 못 풀어왔다면 시간 부족으로 못 풀었거나 이런 경우들이 많았던 거지. 분명 근본적으로 이해하는 힘을 키워나가면 올해 같은 수능 시험이 내년에 한 번 더 나와도, 특히 제가 뭐 위협을 드리는 건 아니고 이제 내년이 마지막 제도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아무래도 반드시 끝내야 되잖아요, 내년에. 그렇다 보니까 어 좀 공부 방향을 어떻게 세워서 해야 될 것인가라는 것들을 좀 생각을 해보실 때 과연 이 과목이, 저가 가르치면서도 그러거든요. 내 강의만 듣는다고 성적이 잘 나오냐? 절대 그렇지 않죠. 제가 항상 하는 말이 결국 시험장 가서 시험 보는 건 학생 자기입니다. 본인 스스로입니다. 강사의 도움 없이 자기 혼자 글을 읽어내야 되고, 자기 혼자 읽어내고 문제를 풀었을 때 아, 이렇게 이해하고 이렇게 읽으니까 답이 이렇게 바로 쉽게 나오네. 그런 과정들을 거치게 하는 게 중요한데, 근데 우리 아이들이, 제가 항상 설명할 때마다 말씀드리는 건데요. 우리 애들 공부 시간 많을 수 있어요. 근데 우리 아이들이 공부 시간을 착각하는 게 인강 듣는 시간, 학원 가서 수업 듣는 시간, 아니면 자기 혼자 앉아가지고 문제 푸는 시간, 이런 시간을 다 합쳐가지고 공부 시간이라고 착각을 하고 있어요. 플러스 우리 학부모님도 아시겠지만 국어 시험 제한 시간 팔십 분이거든요.
그러면 제한 시간 팔십 분 동안 풀로 집중해도 모자라거든요. 시험지에 있는 마흔다섯 문제, 우리 아이가 풀어야 할 지문이 열한 지문입니다. 열한 지문을 시험지에 심지어 몇 글자 적혀 있냐면 삼만 글자 이상이 적혀 있어요. 그 글자들 하나도 놓치지 않고, 그리고 지문 꼼꼼하게 다 읽어내고 그거 기반으로 생각한 결과로 문제가 풀려야 돼요. 그게 팔십 분의 집중력이 있어야만 해요. 근데 우리 아이들이 국어 공부할 때 자기 혼자 글 읽고 생각하고 이렇게 해나가면서 팔십 분을 과연 순수하게 집중해서 풀고 있느냐를 생각하면 그렇지 않은 친구들이 대다수입니다. 그런 데다가 자기가 글 읽는 속도가 어떤 시간대인지를 몰라요. 제가 항상 첫 시간에 진단평가 보거든요. 근데 진단평가 진짜 별거 아닙니다. 요즘은 학교 내신에서도 평가원 기출 많이 진도 나가거든요. 또는 시험 범위에 집어넣거든요. 그럼 평가원 기출 공부 어느 정도 되어 있어요. 그러면 저는 무조건 이제 내년 수능 기준으로 하면 올해 거를 가져와요. 근데 수능은 또 어디서 한번 풀어봤을 거란 말이에요. <laughs> 그렇기 때문에 육 평, 구 평 중에 좀 까다로웠던 한 지문을 제가 가져와요. 그리고 지문을 읽고 쭉 이렇게 제가 문제를 오엑스로 다 변형을 해둬요. 그거 기반으로 쭉 애들한테 진단평가 풀게 합니다. 제한 시간 십 분 줍니다. 진단평가 풀었을 때 시간 내에 다 들어오는 친구들 의외로 많지 않아요. 뭐 그럴 수 있습니다. 근데 그럼 우리 아이들이 시간 내에 다 못 들어오고 어떤 얘기를 하냐면, 아 선생님 저 글 읽기가 진짜 느린 것 같아요. 제가 확실히 많이 읽어본 경험이 없어서 아 문제 푸는 것도 잘 안 되고 왜 이렇게 느리게 읽죠라고 그러거든요. 자기 문제점이 뭔지를 몰라요. 제가 진단평가 보면 앞에 절대 가만히 있지 않거든요. 물론 돌아다니는 건 아니지만 쭉 보거든요. 시험지가 이렇게 있고 지문이 반단을 차지하지 않습니까? 그러면 여기 지문에 일 분쯤 됐을 때 눈이 어딨냐면요, 여기 있어요. 일 분쯤에 눈이 마지막 문단에 있어요. 그러고 이 분쯤 되면 시-, 여기 왔다 갔다 하고 있어요. 근데도 다 못 풀어요. 그러니까 글 읽기 속도가 느린 게 아니고 읽을 줄 몰라서 <laughs> 사고하는 힘이 없어서 우랑탕탕탕 읽고 왔다 갔다 해서 문제 푸는데 그게 잘 안 되니까 자기가 느리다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자꾸 어? 나 국어 못하네? 그럼 강의 들어야지. 강의를 정말 듣기만 하는 거죠. 선생님들이 원맨쇼로 지문 해체하는 쇼만 보고 있는 거죠. 그리고 쌤들이 숙제를 주는 문제풀이만 하고 있는 거죠. 스스로 어휘 찾는 습관 들어있지 않은 거죠. 그런 상태들을 제가 최대한 해결해 나가는 강의를 진행을 합니다. 저 같은 경우는 어떻게든 능동적으로 읽을 수 있도록, 평소에도 팔십 분 연속 공부할 수 있도록 이런 커리큘럼으로 준비를 해놨고요. 요거는 뒤에 제가 아이들을 대상으로 주는 자료가 이런 거다라는 거 보여주는 겁니다. 문장 단위별로 이런 생각을 해야 된다라는 사고 과정을 보여주는 틀이니까 한번 쭉 참고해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제 이번 수능 커리큘럼 중에서 시즌 일, 일, 이월에 진행하는 평가원 기출 분석 강의는 목요일 여섯 시부터 아홉 시까지 독서문화 구 주 과정으로 어, 두 공통 과목을 중심으로 진행을 하고요. 오로지 평가원 기출을 통해서 아까 보신 것처럼 순수 독해력, 어떻게 혼자 스스로 문장을 읽고 이해하고 글을 읽어야 되는가, 이런 것들을 대상으로 강의를 진행하고, 과제 같은 경우에도 주간지 교재가 평가원 기출로만 구성돼서 단순히 문제만 풀고 진행하는 게 아니고 이런 식으로 이해해야 돼, 이런 식으로 읽어야 돼, 아까 앞에 보셨던 거 쭉 보시면 되거든요. 음. 그리고 제가 마지막으로 드리고 싶은 말씀은 처음부터 배워야 돼요. 겨울방학 때 어디 기숙 가거나 <laughs> 어디 윈터 가거나 어디 딴 데 갔다가 와서 갑자기 여기 다시 우리 돌아와서 삼월부터 커리 타고 이거 의외로 중요, 이거 되게 별로예요. 그 강사를 일 년을 믿고 보내시는 게 맞거든요. 그 강사가 일, 이월에 가장 정제된 강의를 진행하는데 그땐 딴 데 갔다가 삼월 달, 삼월 달에 들어왔을 때 기출 분석도 물론 진행하지만 다른 커리 들어갔을 때 오히려 보내시는 경우가 되게 많은데, 이런 정통 독해력을 조금 좀 신경을 쓰시고 우리 아이의 실력을 확실히 좀 올리고 싶으시다면 저를 믿으시고 저에게 믿고 맡기셔서 이런 평가원 기출 분석부터 제대로 진행하는 강의에 좀 관심을 가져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제 설명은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